우리 선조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태양을 따라 도는 지구의 기후변화를 정확히 구분하기 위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24절기로 나누어왔습니다. 24절기 흐름에 따라서 우리 선조들은 농사도 짓고 여러 가지 민속놀이도 했으며 다양한 철음식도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러면 매 절기마다에는 어떤 민족적 자태가 어려 있는지, 이번 시간에 우리는 경칩, 춘분절기와 이 시기 철음식인 달래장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올해의 경칩날은 3월 5일이고 춘분날은 3월 20일입니다. 경칩이라는 말은 놀랄 경에 숨을 칩자를 써서 겨울잠을 자던 벌레들이 깨어나는 때라는 뜻입니다. 옛말에 우수 경칩에 대동강물이 풀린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우수로부터 경칩 절기에 이르는 기간에 얼어붙었던 강이 풀릴 정도로 봄 기운이 완연해짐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옛 사람들은 얼음이 녹고 비가 내리게 되면 우레소리에 놀라 벌레들이 깨어나고 개구리가 입을 뗀다고 해서 경칩이란 말을 써왔다고 합니다. 경칩날부터 보름 지나면 춘분이 됩니다. 춘분이라는 말은 봄 춘자에 나눌 분자를 써서 봄 기운이 한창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이날의 특징은 낮과 밤의 시간이 거의 같아지는 것입니다. 춘분날이 지나면서부터 낮 시간이 밤 시간보다 점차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생명체들이 봄 기운을 맞이할 때 우리 선조들의 봄맞이는 집안 밖을 깨끗이 손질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시기 우리 선조들은 겨울 내내 소독하지 못했던 가장집물들을 모두 소독하는 것과 함께 마을에서 공동으로 이용하는 우물을 깨끗이 청소하곤 했다고 합니다. 한 해 농사를 앞두고 겨울난 흔적을 말끔히 가셔버리는 것은 정결한 것만을 지향해온 우리 인민들의 알뜰한 생활 풍습의 일단이었습니다. 경칩이 되어 날씨가 따뜻해지면 농민들은 한 해 농사 차비를 본격적으로 다그치었는데, 주로 종자 준비와 함께 농기구를 정비 수리하거나 없는 것은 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춘분이 다가오고 대지우로 봄아지랑이가 피어오르면 농민들은 소를 앞세우고 쟁기를 지고 들로 나갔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춘분을 논밭갈이에 가장 맞춤한 절기로 본 것은 이 무렵에 땅이 완전히 풀리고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져서 기후가 온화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옛 기록에 의하면 예로부터 땅 기운이 완전히 풀린 가장 알맞춤한 시기에 논밭을 갈면 여느 때 여러 번 가는 것보다 좋으며 땅을 기름지게 한다고 해서 고택이라고 일러왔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선조들은 감자와 참깨, 수박, 오이와 같은 농작물들과 여러 가지 과일나무, 뽕나무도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 또한 매 가정들에서는 전해 마가월에 콩을 삶아 쓴 메주를 가지고 장을 담그는 것과 함께 봄나물로 여러 음식들을 해먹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볼 때 냉이 무침과 냉이국, 달래장과 달래생채, 달래김치가 있습니다. 이 시기 여성들은 이른 봄철에 제일 먼저 돋아나는 달래와 냉이가 남종들의 입맛을 돋구고 기력을 높인다고 하면서 식생활에 많이 이용해 왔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달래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봄철에 사람들이 피곤한 감을 자꾸 느끼는 것은 피의 산성과 관련됩니다. 산성 체질인 사람들은 일상적으로 특별한 원인이 없는데도 이래서 능률을 내지 못하고 몹시 피로감을 호소합니다. 이때에는 그 피를 알칼리성으로 바꿔주는 음식을 섭취해야 됩니다. 바로 산나물 중에 달래에는 이런 알칼리성 식품으로서 피의 산성화를 막는 이러한 좋은 음식 재료이기 때문에 건강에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달래는 역시 마늘이나 파처럼 맛이 맵습니다. 그런데 이 마늘이나 파는 그 산성 식료품입니다. 하지만 달래는 알칼리성 식료품입니다. 그리고 마늘이나 파와 같이 알리신 성분을 가지고 있지만 마늘이나 파에 대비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약리작용도 아주 광범한데 강정작용, 강장작용, 또 건위작용, 면역기능을 높이는 작용, 항암작용, 또 그 콜레스테롤 낮추는 작용, 이런 여러 가지 약리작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흔히 그 사람들이 입술이 부르트고 입안이 자꾸 홀 때 그 피곤해서 그런다 또는 비타민이 부족해서 그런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달래를 그런 때 먹게 되면 아주 좋은 약리작용을 나타냅니다.
달래야말로 면역 기능을 높이고 또 그 피곤을 푸는 아주 좋은 피로회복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달래는 또한 그 소화기능을 높이고 빈혈을 치료하는 이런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그 부인들에게 아주 좋은 영양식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달래를 먹게 되면 그 달거리장이라든가 자궁출혈과 같은 부인병 일반을 치료하는데 아주 좋은 약리작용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달래는 피부의 물질대사를 강화시켜서 피부에 윤기가 돌게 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미용식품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달래장 만드는 방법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달래장을 만들기 위해서 달래와 돼지고기, 고추, 파, 조미료들로 메주장, 고추장, 기름, 참기름, 맛내기, 후춧가루, 참깨 등을 준비합니다. 먼저 돼지고기를 달래의 크기만큼 썹니다. 달래장에 돼지고기를 넣으면 달래의 맵고 쌉쌀한 맛에 돼지고기의 감칠맛이 잘 조화되므로 좋다고 합니다. 지금 5명분 음식을 요리하기 때문에 돼지고기는 70g 정도면 됩니다. 그릇에 기름을 두르고 돼지고기를 센 불에서 70% 정도 익힙니다. 여기에 달래를 넣고 돼지고기와 함께 볶으면서 달래의 숨을 죽입니다.
이 달래장은 다른 이러한 감자장이나 호박장과 달리 이 재료가 만문하고 이 향신 재료이기 때문에 다른 장보다 빨리 끓여내야 합니다. 왜냐하게 되면 이 감자나 이제 호박 같은 것은 이제 그 재료의 속성으로부터 오래 끓여야지만 이 달래는 이제 연한 이러한 그 재료이기 때문에 빨리 끓여내야 자기 고유한 맛을 잘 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3분 정도 지나면 메주장과 고추장을 각각 두 숟가락씩 넣고 다시 골고루 볶습니다. 이때 한 숟가락은 13 내지 15g 정도인데 메주장과 고추장의 염도에 따라서 두는 양이 조금 차이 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구미에 따라서 메주장과 고추장의 비율을 1대2 혹은 2대1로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고기 국물로 달래장 무를 잡고 약한 불에서 서서히 끓입니다. 이때 고기 국물은 달래가 자박자박하게 잠길 정도로 부으면 됩니다.
흔히 사람들 속에서 요리를 할 때 국이나 탕, 장에 대한 구분을 하지 못하는 이런 현상들이 있는데, 국이라고 할 때는 이제 국물을 연하게 이제 만든 게 국이고, 탕이라고 할 때는 국보다 진하게 이제 만든 게 탕입니다. 장은 국거리가 국물보다 더 많게 만든 것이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국과 탕은 염도가 연하지만 장은 염도가 좀 센 것이 특징적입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장이라고 할 때는 소금을 전혀 두지 않고 우리나라의 이제 메주된장이나 고추장으로 간을 맞춰서 이제 끓이는 게 아주 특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달래장이 끓는 동안 고추와 파를 썹니다. 달래장에서 고명으로 이용되는 파는 보기 좋게 썹니다. 끓기 시작하면 떠오르는 거품을 걷어내는데 이것은 고기와 메주장에서 배어나오는 불순물을 없애고 달래장 맛을 돋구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거품을 걷어내는 것은 다른 장이나 탕, 국을 끓일 때에도 같다고 합니다. 달래장 물이 잦으면 먼저 썰어놓은 고추를 두고 약한 불에서 한 소끔 더 끓입니다.
구수한 맛이 나는 게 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흔히 가정들에서 된장도 쓸 수 있지만은 이 장에서는 메주장을 쓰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메주장도 1, 2년보다 5년 이상 지난 메주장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장을 끓일 때는 5년 이상 지난 메주장과 고추장을 같이 배합해서 단맛과 매운맛이 같이 어울려야지 그 달래장 맛이 아주 좋아집니다.
시간이 되면 불을 끄고 후춧가루는 차숟가락의 3분의 2 정도, 맛내기는 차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넣습니다. 다음 한 차숟가락 정도의 참기름과 파를 둡니다. 그리고 참깨를 보기 좋게 뿌립니다. 여기서 참기름을 맨 마지막에 두는 것은 그 향기와 함께 달래장의 구수한 맛이 조화롭게 느껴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드디어 달래장이 완성됐습니다. 내 조국의 산과 들 그 어디나 있는 달래와 우리의 토장이 함께 어울려 민족의 향취 더욱 짙게 풍기는 달래장. 경칩 춘분식이 영양음식인 달래장을 통해서 우리는 오래전부터 매절기의 특성을 잘 알고 그에 맞는 생활 풍습을 창조해온 우리 선조들의 슬기와 지혜를 다시금 느껴보게 됩니다.